먼저 수트 안쪽 부위별 패드에 물을 뿌려 완전히 적셔주시고 속옷을 탈의한 상태로 수트를 착용합니다. 수트와 벨트를 딸깍 소리와 함께 허리에 좌우 단자를 완벽히 연결해주세요. 벨트는 조절 버튼이 오른쪽을 향하도록 착용합니다. MYO HOME 대기 화면에 시작 버튼을 누릅니다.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하여 인증을 진행합니다. 사용자 정보를 입력하고 화면의 안내에 따라 회원가입을 완료하세요. 회원가입 후 계정 등록을 합니다. 등록이 완료되면 프라이버시 기능 설정과 체성분 정보 잠금 설정을 해주세요. 체성분 측정을 진행합니다. 화면에 체중계 이미지가 표시되면 맨발로 체중계 위에 올라가 주세요. 나의 체성분을 확인하고 나에게 맞는 운동 코스를 선택하거나 추천 운동 프로그램을 선택해 운동을 진행해주세요. 골격 밸런스를 측정합니다. 화면에 표시된 그림에 맞춰 전신 정면 측면을 촬영하고 분석된 나의 골격 밸런스를 확인하세요. CMB 운동 버튼 터치! 이제 운동 코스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근육을 만들고 싶을 때 머슬 빌딩, 탄탄한 몸매를 만들고 싶을 땐 shaping, 부위별로 운동을 하고 싶을 땐 스페셜, 그 밖에 긴장을 풀어주는 프로그램까지 상황에 따라 운동 프로그램과 동작을 선택하고 강도를 설정합니다. 전체 강도는 30%로 설정되어 시작됩니다. 전체 강도와 부위별 강도를 조절하고 특정 부위의 신호를 끄거나 켤 수 있습니다. 화면 속 트레이너의 안내에 따라 운동을 시작합니다. 거울 속 자신의 운동 자세를 체크하며 동작을 실시하세요. 20분간 신호에 맞춰 동작과 휴식을 반복합니다. 벨트를 수트와 분리한 후 전원을 꺼주시면 됩니다. 수트는 사용 직후 패드 부위를 물로 세척한 다음 직사광선을 피해 그늘에서 자연 건조하면 됩니다. 수트와 벨트의 접촉 단자는 오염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CMB 운동, 체성분 분석과 골격 분석까지 모두 세계 최초 올인원 헬스케어 MYO HOME 미러.